애월아낙입니다. 아까 주차하고 가려고 했던 음, 돼지국밥집은 잠시 외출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면 우리가 거기서 사전투표하고 기다리려고 했더니 두 시간 있다 들어오신대요. 그래서 투표하고 오늘 좀 돼지국밥이 조금 땡겨서 네, 검색을 해서 돼지국밥집을 다녀왔습니다. 어, 가서 보니 그냥 동네 중간에 있는데 밖에서 볼 때 전혀 분위기가 돼지국밥집 같지 않은 네, 그런 분위기였어요.
좀 좋아하네.
들어가서 보니 아, 좋아하구나.
툴리. 그걸 똑같아서 이상하네. 불 들어오겠는데 뭔가?
아까 제가 이쪽으로 좌회전해서 가다가, 아, 우회전해서 가다가 와, 빨간 튤립 했는데 저거 <laughs> 가짜예요. 안에 들어가서 그 사진들을 보니 생생, 여보 뭐 생생?
생생정.
생생정보에 나왔던 어, 식당이더라고요. 근데 제주도에 있는 식당에 나온 게 아니라 서울에 있을 때 네, 그렇게 아마 방송에 출연했던가 봐요. 저는 보통 먹는 그 하얀 돼지국밥 말고 빨간 돼지국밥, 얼큰 돼지국밥을 먹었어요. 콩나물과 당면이 들어있는, 음, 괜찮았습니다. 네. 만 원으로 먹기에 적당했어요. 뭐 아주 맛있고 그렇진 않지만 오, 괜찮네 요 정도. 저희 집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어, 어, 돈만이라고 그 왜 마을 회관 비슷한 마을에서 왜 단체로 쓰는 그 건물 있잖아요.
돈만인가?
거기를 아마 빌려서 그게 마을에서 운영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돼지고기 집이 하나 생겼어요. 돈마니. 그런데 그 집의 돼지국밥이 일단 진해요. 그러니까 우리처럼 육식 러버들은 그 맑았고 깔끔한 돼지국밥보다 약간, 약간 찐득하다 싶은 만큼의 돼지국밥을 좋아하죠. 그런 농도를. 근데 그 집에는 보통, 어, 돼지국밥 보면 살, 살이 얄팍하게 이렇게 이제 점이다시피 해서 고기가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. 근데 그 집은 왜 통삼겹이 들어있어요. 통삼겹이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잘라가지고 오동통하게 굽는 거 있잖아요. 요 고른 두께의, 어, 돼지고기가 국밥에 들어있어서 작년에 지인 부부 오셔서 거기서 한번 대접했더니 너무 맛있다고 앞으로 돼지국밥 먹으러 여기 한번 와야 되겠다고 그렇게 말씀은 하시고 아직 안 다녀가신 걸로 알아요. 왜냐하면 본인 집에서 너무 멀거든요. <laughs> 한, 한 삼, 삼십 분? 네. 그래서, 어, 삼십 분 걸려서 맛집을 찾아가기에 제주도민들은 조금 소심합니다. 그렇게까지는 잘 안 가요. 이십 분까지는 가능해요. 뭐 시골에 살면 웬만한 거리는 이십 분에 있으니까요. 그래서 돼지국밥 먹고, 어, 지금 이제 교회 쪽으로 가서 목사님과 커피 한잔 하려고요. 우리 남편이 목사님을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커피 한잔 할 수 있을까? 근데 내가 아우 여보 토요일인데 목사님 바쁘신데, 아니 그냥 문자나 넣어봐. 아니면 말고. 우리 남편은 좀 그래요. 저는 사실 제가 이제 교회의 이 그 행정이나 생리를 조금 아니까 목회자님들한테는 토요일 날은 어지간하면 정말 급한 일 아니면 연락을 안 드리는데, 우리 남편은 그런 쪽에서 조금 자유로운 편이에요. 다행히 또 목사님께서 어 그냥 교회에 있다고 시간이 되신다는 뜻을 비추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이제 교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교회 근처에 음, 가보카라는 어, 카페가 있어요. 그 귤, 귤밭이 이제 자기들 거죠. 뭐 시 어른 거거나 친정 어른 거거나 그렇겠죠. 그 귤밭 중간에 카페를 지어서 그 풍경이 귤밭 풍경입니다. 아, 지난번에 한번 영상을 제가 찍었던 것 같아요. 그 인공폭포, 인공폭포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폭포를 하나 만들어 두었고, 귤밭이 쫙 있는데 제가 사실 몰래 두 알 따먹어 봤거든요. 아주 맛있어요. <laughs> 그 집에 귤, 어, 팔아도 괜찮을 만큼 자신, 자신 있게 맛있어요. 하지만 저는 또 뭐 귤을 제공해 주는 데가 있으니까 네, 그렇게까지 욕심은 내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아무튼 맛있는 귤을 가지고 있는, 어, 귤밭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집이 또 좋은 게 샌드위치가 종류별로 한 서너 종류가 있는데요. 가격이 착해요. 보통 우리 뭐 파리바게트에서 이렇게 그 샌드위치 세 개, 세 겹 해서 안에 잔뜩 넣어놓고 하나에 뭐 육천오백 원씩 막 이렇게 하잖아요. 싸도 뭐 오천오백 원 이렇잖아요. 여기는 진짜 삼천오백 원, 삼천칠백 원, 뭐 비싸도 사천오백 원 이렇기 때문에 저희가 한 번씩 가서 커피와 샌드위치를 마시, 먹기에 아주, 어, 부담 없고 괜찮다. 근데 주일날 가고 싶거든요. 제가 주일날 예배 마치면 한 두 시간 정도 여유가 있잖아요. 근데 그 집이 주일날 문을 안 여네. 교회 가는 것도 아니면서 왜 주일날 문을 안 여나 몰라요. 그래서 주일날은 교회에서 걸어서 가도 될 만한 아주 가까운 곳에, 그 동네 이름이 알동네예요. 알동네. 뭐 때문에 알동네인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에 보면 알다방이라고 있어요.
아주 자그마한 테이블 몇 개 안 되는, 네, 거기에 가서 이제 가끔 뭐 저 혼자 공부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또 사모님과 목사님과 또 남편과 같이 커피를 마시면서 예, 시간을 보내기도 해요. 그래서 그 카페 사장님이 여자 사장님인데 우리가 교회 다니는 걸 알고 있더라고요. 일요일마다 오신다고. <laughs> 센스 좋네 그분. <laughs> 아무튼 거기도 되게 아담하게 아, 카페가 괜찮아요. 제주도는 일단 그 공간들이 넓으니까 도시의 카페와는 다른 게 시골 카페라도 풍경이 좋잖아요. 그래서 앉아서 뭐 책을 본다든지 혼자만의 시간을 보낸다든지 할 때 굉장히 어, 느긋하게 그렇게 시간을 만족스럽게 보낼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가로수가 후박나무예요. 제주도에는 이렇게 가로수로 후박나무를 세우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나무의 전체적인 느낌이 동글동글하고 예뻐요. 크기도 엄청 잘 큰답니다, 이 아이들이. 아, 여기가 동광리구나. 오, 헬기 이착륙장이 있대요. 와, 신기해. 밥 먹고 나니까 그거 있죠? 식곤증. 저 낮잠 잘 안 오는데 이렇게 낮에 생활하다가 아우 졸려 이럴 때 잘 없거든요. 오랜만에 낮에 졸리네요. 와, 여기가 여섯 가지 길로 쫙 갈라지는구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육거리네.
거기 거기네요.
어,
여기 어딘지 알지?
어, 알지. 그 백다방 입고 하는 데 아니야?
응, 드림교회 인가.
응, 응. 이걸 아, 동광육거리라고 하는구나, 여기를. 여보, 우리 여기서 저쪽으로 가야 되지? 지에스 쪽으로. 아, 이제 길을 아니까 당신이 내비를 껐구나. 자, 회전 교차로에선 회전차가 우선. 이쪽으로 쭉 직진해서 가면 오설록이 나옵니다.
아, 오설록 가면 그 차 한 개 사야 되는데, 여보. 우리 전에 먹던 거 있잖아.
음.
그 차가 진짜 좋아.
음.
오설록에서 나오는 차 중에 어, 아홉 가지인가 열다섯 가지인가? 아무튼, 아무튼 열 종류 이상의 그 티백 컵, 티백 차인데요. 뭐 동백꽃향, 동백꽃차, 뭐 난향차, 무슨, 어, 배, 배와 관련된 아무튼 그런 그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그게 맛있어요. 다섯 개씩 들어있거든요. 다섯 개씩 들어있어가지고 상당히 오랫동안 먹을 수 있고 맛도 있는데, 손님들이 올 때 왜 커피 외에 어떤 티를 내야 할 때 그때 정말 좋아요. 그런데 그거 보통 티백 같은 경우에 음, 하나만, 한 잔만 우려내고 버리기에는 굉장히 아까워요. 많이 우러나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남편하고 마실 때 하나 가지고 두 잔을 만들어요. 그렇게 해서 이제, 어, 차를 마시죠. 근데 그거를 제주도에 있어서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샀는데, 와, 여기 풍경 너무 멋지다.
이따엘입니다.
아, 여보가 이거 좀 잡아줘. 풍경. 높이 들어야 돼. 아, 예쁜 거 다 지나갔나? 저희 남편이 금방 뭐라 했냐면 이태리입니다. <laughs> 아, 이태리에 갔을 때 그 넓디 넓은 평야, 초원, 언덕, 예, 언덕을 어, 그리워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앞이가, 앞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
음.
오늘은 저희 남편이 <laughs> 약간 잡아주었어요. 뭔 이야기 하다 말았지? 뭔 이야기 하다가 이태리 이야기가 나왔지? 패스 기억 안 나면 뭐 우리끼리 이야기하다가도 기억 안 나서 다른 얘기로 넘어갈 때 얼마나 많은데요. 어제 그 동주상 이야기는 아직도 생각이 안 났어요. <laughs> 일 년 후에라도 생각이 나면 그때 다시 이야기할 거예요. <laughs> 아, 생각났다 이러면서. 아, 그 차 이야기했구나. 그 제주도 들어와서 그 차를 아마 이렇게 세트로 된 걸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사서 다 먹고 사러 가야 되는데, 네, 아직 못 갔어요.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제 교회에서 차로 한 삼 분만 가면은 오설록이 있거든요. 그런데 집으로 갈 때 오설록 방향으로 안 가고 반대 방향으로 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마 그거를 한 번도 살 생각을 안 하고 있었나 봐요.
그리고 또 중요한 건 저희가 그 차를 어디서 처음에 샀었냐면 반품샵 있죠. 왜 이렇게 택배 갔다가 반품돼 가지고 오는 뭐 그런 것들을 모아놓은 샵들이 제주도에 몇 군데 있어요. 제주시에. 그래서 거기를 갔다가 그거를 사왔는데, 음, 거기서 사는 습관을 들이니까 또 이렇게 그 오설록 가면 훨씬 더 비쌀 거 아니에요. 반품샵보다. 그러니까 좀 안 가게 되는 것 같아요. 다음번에 제주도 나가서 반품샵 갈 일이 있으면 그걸 좀 넉넉히 사와야 되나? 하나를 갖다 놓으면 사실 오랫동안 먹긴 하거든요. 이쪽 풍경은 한 번도, 어, 영상을 안 찍은 것 같아요. 사실 그 반대쪽에서 가는 거는 찍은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가는 거는 안 찍었을까? 찍은 기억이 없네요. 중요한 건 있어도 괜찮아요. 보시는 분들은 처음 보실 수도 있으니까. 네, 오른쪽이 오설록입니다. 갑자기 사람이 많이 보이죠? 갑분사. <laughs> 갑자기 분위기 사람 이런. 아우, 저 할머니 너무 신나게 걸어가시는데요. 여기 앞에 지나가실 때 저 핫핑크 옷 입은 할머니, 네, 너무 귀엽게 걸으세요. 팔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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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드시면서. 아유, 만차네요. 이야, 양쪽으로 주차장이 꽉꽉 찼습니다. 여기가, 어, 서귀포에서 제주도로 넘어갈 때, 특히 한림이나 한경 이쪽으로 갈 때, 어, 지나가는 도로라서 맛집이 제법 있어요. 물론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천십오 년도에는 시골길이었는데 지금은 빌라 들어서고 한의원 들어서고 식당, 카페, 뭐 정말 없는 게 없을 만큼 완전히 번화가가 되어 있어요. 게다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뭐 열다섯 동인가 열여섯 동 빌라를 또 짓고 있더라고요.
오른쪽으로는 유리의 성이 있는데 지금 아마 어, 리모델링 하고 있는 건지 오랫동안 하여튼 뭘 바꾸고 있대요. 리모델링인지 아니면 다른 걸로 바꾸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서 유리의 성은 지금 개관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어린아이들 데리고 가기에는 참 좋아요. 사진 찍기에 이쁘고 반짝반짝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. 연두연두하게 새로 돋아나는 새싹들이 화면으로도 보이시죠? 네, 여기 오른쪽 여기가 유리의 성입니다. 저는 저기에 한 세 번? 세 번 정도 가봤던 것 같아요. 처음 갔을 때는 우리 막내하고 갔었어요. 막내 중학교 일 학년인가 이 학년 때 중이병 왔을 때, 네, 그때 여행을 단둘이 왔던 기억이 있어요. 아, 다 왔네. 네, 저희는 교회에 다 왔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애월아낙이었습니다.